자, 이 부입니다. 어, 마지막 다섯 번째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보통 네 번째 단계까지 했으면 웬만한 스토커들은 떨어져 나갈 텐데 안 떨어져 나가는 놈들이 있어요. 네, 경찰서에 경범죄 처벌법으로 신고도 하고, 어, 매일 안심귀가 서비스 했는데 저기 저 멀리서 여러분을 뭐 이렇게 보고 있다라든지 여러분 퇴근길에, 어, 발신자 표시 제한으로 계속 전화하는 놈들, 어, 이런 놈들은 백 퍼센트 범죄자로 발전할 가능성이 있는, 어, 놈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쉽게 말해 네 번째까지는 정신병자였는데 다섯 번째까지 오게 된다면 이건 범죄자라고 생각하세요. 예. 자, 이럴 경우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이 기존에 준비하셨었던 증거 서류, 그리고 이후에 스토커가 에스엔에스나 기타 여러분에게 했던 모든 행동 등을 입증할 자료들 하나도 빠뜨리지 마시고, 그리고 경범죄처벌법 위반으로 신고하신 기록 같은 거 가지고 형사 고소나 민사 소송 제기하세요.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그 스토커를 상대로 형사 고소나 민사 소송을 하기 위한, 어, 관련 법 규정들을 제가 알고 있는 모든 거를 다 말씀드릴 건데, 이 중에서 여러분이 몇 개 선택하셔도 되고요. 하나만 하셔도 되고 다 해당이 되시면 다 하셔도 돼요. 중요한 거는 무조건 하나라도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 스토커한테 여러분의 의지를 확실하게 표명을 하셔야 된다니까요. 예, 이렇게 안 하게 되면요, 그 스토커가 여러분을 되게 무시하고 그냥 아랑곳 없이 여러분한테 더 심한 행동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되게 조심하셔야 돼요. 네. 어쨌든, 어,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경범죄 처벌법에 대해서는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고, 어, 다음으로는 정보통신망 이용 촉진 및 정보보호 등에 관한 법률이 있는데요. 줄여서 정보통신망법이라고도 하는데, 이를 보자면요, 뭐 음란한 부호나 문헌, 음향, 삼-, 사람을 비방할 목적으로 사실이나 뭐 거짓 사실에 대한 정보나 공포심이나 불안감을 유발하는 뭐 음향, 화상 또는 영상을 반복적으로 상대방에게 도달하도록 하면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스토커가 여러분에게 나 지금 집 앞에 있어, 나와, 안 자고 있는 거 다 알아, 불 켜져 있잖아 라는 식으로 뭐 전화나 문자를 보냈거나, 혹은 스토커와 뭐 연인 관계에 계셨던 분들도 있으셨을 테니까, 그러니까 연인 관계셨을 때 여러분과의 그 은밀한 사생활이 담긴 뭐 야한 사진이라든지 뭐 그런 동영상이라든지 그런 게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런 걸 유포했다. 그럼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고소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협박죄를 보면요, 사람을 협박한 자는 삼 년 이하 징역 또는 오백만 원 이하의 벌금, 네, 구류 또는 과료에 처한다로 규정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예를 들어 단순히 죽여버릴 거야 정도로는 살짝 부족하고요. 나 지금 너 집 앞에서 식칼 들고 기다리고 있어. 혹은 나 지금 한강에 뛰어들어서 자살할 거야, 너 같은 년 때문에 라든지, 너 길거리 조심해라, 내가 죽여버릴 거야 라는 식으로 여러분에게 구체적으로 여러분을 해야 할 것을 고지하게 되면 성립하는 범죄가 바로 협박죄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되고, 명예훼손죄나 모욕죄도 좀 검토해 볼 수가 있는데요. 먼저 명예훼손에 대해서는 여러분과 상대방 그 외에 다른 사람들이 있는 장소나 에스엔에스 등에서 일 대일 안 되고 에스엔에스 등에서 설사 사실이더라도 공공연하게 여러분과 있었던 그 은밀한 것들을 얘기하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런 명예훼손죄로 고소하실 수 있고요. 만약 허위사실이다 라고 한다면 그 처벌이 가중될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모욕죄에 대해서도 검토해 볼 수가 있는데요. 어, 공연히 사람을 모욕한 자는 일 년 이하의 징역이나 금고 또는 이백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고 규정하고 있는데, 쉽게 말해 여러분과 스토커 외에 다른 사람들이 있는 장소나 에스엔에스 등에서 뭐 욕설 등을 하면 모욕죄에 해당합니다. 그럼 고소 가능하시고요. 기타 스토커가 여러분에게 폭행을 가했다. 여기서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이 단순히 때리는 것만 폭행죄가 되는 게 아니고요. 형법상으로 보자면 상대방이 여러분에게 유형력을 행사하였다고 판단되면 성립되는 범죄가 바로 폭행죄인데요. 여기서 유형력이란 쉽게 말해 직접적이고 간접적인 모든 유형의 힘의 어떤 그 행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를 들어 얼굴에 물을 뿌리는 행위, 예, 밀치고 세게 잡아당기는 행위, 고송으로 막 폭언을 하는 행위, 그리고 머리카락을 뭐 일부 자른다라든지 하는 행위, 또 전부 폭행죄에 해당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만약 스토커의 폭행으로 여러분이 좀 심하게 다쳤다. 그러면 경우에 따라서는 폭행죄보다 더 처벌이 심한 상해죄에도 해당할 수 있는데요. 사실 형법상 폭행죄와 상해죄는 구분지어져 있는데 여러분에게 있어 이게 폭행죄인지 상해죄인지 구분이 안 되신다면 그냥 진단서 발급 받으시고 폭행 상해죄라고 하고 그냥 고소장 넣으세요. 상해죄가 성립되는지 여부는 수사기관이 알아서 할 거예요. 네. 어, 마지막으로 민사적으로 어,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이라는 게 있어요. 본인이 신변의 위협을 느끼고 있다면 누구든지 법원에 신청할 수 있는 건데요. 여기서 중요한 게 병원 진단서라든지 스토커와의 카톡, 경찰서에 신고한 내역, 가까운 사람들의 진술서 등이 반드시는 아니지만 그래도 입증 서류가 좀 확실해야 돼요. 이렇게 확실해야 돼야지 인정되거든요. 이렇게 신청하고 나면 어떻게 되느냐? 이 신청이 법원에서 받아들여지게 되면 스토커가 여러분에게 접근하거나 백 미터 이내로 접근할 수가 없고 주거지 혹은 직장 등에 방문할 수조차 없고 어, 면담을 강요하거나 전화를 거는 등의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명령이 떨어집니다. 좋죠. 예. 만약 근데 스토커가 이를 한 번이라도 어긴다면 뭐 백만 원의 벌금과 만약 현장에서 적발될 경우에 바로 체포도 가능하고요. 이것 외에도 스토커가 명령 위반 시마다 여러분에게 돈으로 보상해야 될 수도 있어요. 자, 정리해 볼게요.
정신병자, 즉 스토커한테 먼저 경범죄 처벌법으로 경찰서에 반드시 신고하시고요. 이거는 반드시 하세요. 무조건. 신고 안 받아주면 어떡하느냐? 신고 되는 쪽으로 최대한 경찰 요구대로 하시고, 만약 안 받아준다면 청문감사실 제도라든지 청와대 신문고를 이용하셔가지고 진정서나 민원서 넣으시고요. 그러면 돼요. 그 다음에 스토커가 여러분한테 나 지금 집 앞에 있어, 나와, 안 자고 있는 거 다 알아, 불 켜져 있잖아 라는 식으로 문자를 보냈거나 혹은 스토커와 헤어지기 전에 어, 여러분하고의 그 사생활이 담긴 야한 사진이라든지 동영상을 유포했다. 그럼 정보통신망법 위반으로 고소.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나 기타 여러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 둘만의 비밀스러운 일들을 떠벌렸다. 명예훼손죄 고소. 욕설했다. 모욕죄 고소. 스토커가 폭행했다. 그리고 다쳤다. 진단서 가지고 경찰서에 폭행 상해죄로 고소. 스토커가 너 내가 너네 학교에 회사 찾아가서 다 이야기할 거고 너 집 앞에서 칼 들고 기다릴 거야 라든지, 나 오늘 한강에 유서 쓰고 자살한다 라든지 뭐 이런 식으로 구체적으로 해악을 고지했다. 협박죄로 고소. 스토커가 나한테 접근도 못하게 만들겠다. 그리고 이것에 대한 피해 보상을 받겠다. 예, 벌금을 매기겠다. 그러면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 이렇게, 어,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다 말씀드리면서도 여러분이 혼자 하시기엔 다소 어려우실 수 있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갖고 계신 증거 서류에 따라서 각 정황에 따라서 어떤 법적 조치를 어떻게 하고 어떤 주장을 하고 어떻게 입증하냐에 따라서 형사 고소가 되고 안 되고가 달라지니까, 그래서 말인데 사실 제일 좋은 것은 변호사를 선임하시는 게 제일 나아요. 돈은 좀 들더라도 변호사를 선임해서 처음부터 강력하게 대처해야지 스토커로부터 그나마 안전하게, 여러분 이 한국 현실에서 그나마 안전하게 되는 거예요. 돈이 여유가 안 되신다면 법무사를 통해서 진행하셔도 돼요. 네. 이렇게 스토킹 관련 처벌법이 마땅히 없는 한국의 현실 속에서 제가 말씀드린 법적 조치들로 여성 여러분들 스스로를 강력하게 보호해야 돼요. 경각심 가지고. 에이, 그래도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너무 과한 거 아니야? 너무 과잉 아니야? 생각하실 수 있는데 하나도 안 과하고요. 그리고 좀 과하면 어때요? 나중에 여러분이 혹시 당할 수도 있는데 전혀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처음부터 강력하게 차단하고 강력하게 대처를 하고 강력하게 신고를 하고 강력하게 고소하고 소송해야지 여러분이 혹시 있을지 모를 해코지를 나중에 안 당할 수도 있는 거예요. 그러니 제 말대로 무조건 하세요. 자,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